중복순열 시작하겠습니다. 중복순열. 중복순열은 그냥 문제 읽고 곱하기만 하시면 됩니다. 뭐 개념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쉬운 문제입니다. 나중에 중복순열이랑 중복조합이 같이 나오면 헷갈리는데 그때 다시 설명하겠습니다. 자, 삼십육 번부터 그냥 문제만 읽고 곱하기만 할 수 있으면 됩니다. 자, 그림 그리면서 하세요. 영희와 철수를 포함한 다섯 명이 이렇게 그림 그리면서 하세요. 다섯 명이 축구반, 야구반, 육상반 중 한 반에 지원할 때, 지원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. 지원할 때 영희와 철수가 같은 반에 지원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랬죠. 영희와 철수는 같은 반에 지원하시면 되지. 몇 가지 있니? 축구반 갈래? 야구반 갈래? 육상반 갈래? 세 가지. A 보고도 니 어디 갈래? 축구반 갈래? 야구반 갈래? 육상반 갈래? 세 가지. B도 축구, 야구, 육상 중에 골라. C도 골라. 어, 삼의 네 제곱. 요렇게 표현하면 됩니다. 삼의 네 제곱 중복순열. 알겠죠? 이렇게 풀면 됩니다. 중복순열은 개념이 없습니다. 그 다음 삼십칠 번 하겠습니다. 자, 삼십칠 번 보겠습니다. 왼손에는, 잘 봐, 그림을 그려보자. 이렇게 있지. 왼손에는 흰색 깃발, 여기 흰색 깃발, 흰색. 자, 오른손에는 파란색 깃발을 들고 있는 네 명의 학생이 일렬로 서 있다. 네 명이 동시에 한 손만을 들어 올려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신호의 개수를 구해랬지. 자, 왼, 왼손에는 흰색 깃발, 오른손에는 파란색 깃발. 아, 금방 전화 받고 와가지고 어디까지 했는지 까먹었네. 그 여튼 사람이 있는데 왼손에는 흰색 깃발, 오른손에는 파란색 깃발이 있죠. 그러면 이, 이런 사람이 몇 명 있니? 네 명 있다고, 네 명. 아, 이거 그림 그리고 하면 진짜 이 초딩도 볼 수 있다. 자, 네 명이 동시에 한 손만을 들어 올려 만들 수 있는 서로 다른 신호의 개수. 야, 임마 보고, 아, 임마라면 안 되지. 이 친구 보고 들어 올려 하면 몇 가지 있니? 흰색 깃발 들래, 파란색 깃발 들래? 두 가지. 이 친구도 흰색 깃발 들래, 파란색 깃발 들래? 두 가지. 두 가지, 두 가지 해서 이의 네 제곱, 이의 네 제곱, 열여섯 가지라고 하시면 됩니다. 자, 삼십팔 번 보겠습니다. 삼십팔 번 보시면 여섯 명의 선거인이, 여섯 명의 선거인이 있습니다. 그림 그려보세요. 선거인이 갑을병, 그림 그리면 쉬워 이거. 갑을병 세 명의 후보에게 기명으로, 기명이 뭐냐면 이름을 기입한다고. 갑이 두 표를 얻는 경우의 수죠. 그럼 갑이 두 표를 얻어야 되니까 네 명 중에서 두 표를 가져가야 됩니다. 여, 그러니까 여섯 명 중에서 갑이 두 표를 받아야 돼. 그럼 이 친구 갑, 이 친구 갑. 됐죠? 그 다음에는 갑을 두 표 받았기 때문에 갑한테 가면 안 돼. 자, C 보고 이 어디 갈래? 두 가지. D 어디 갈래? 두 가지. E 어디 갈래? 두 가지. F 어디 갈래? 두 가지 하시면 답이 나옵니다. 알겠죠? 그 다음에 삼십구 번 하겠습니다. 자, 삼십구 번 갑시다. 삼십구 번. 모수부호 점이랑 직선을 세 개 이상, 기호를 세 개 이상이면 첫 번째 세 개, 세 개 이상이니까 네 개 있을 거고요. 다섯 개까지 있겠죠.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개수를 구해라고 했습니다. 여기 점 올래, 직선 올래 두 가지, 여기도 두 가지, 여기도 점 올래, 직선 올래. 마찬가지로 똑같이 요 세 가지 케이스를 나누고 이 세 가지 케이스를 더해 주시면 답이 나옵니다. 계산은 너희들이 해봐.